목사 손정호 목사입니다. 예수에 미친 여러분들과 함께 성령 대폭발을 세상에 일으키는 시간 굿모닝 예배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서부터 출애굽기 1장 1절에서 7절 말씀을 통해서 오늘 제목은 뭐냐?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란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야곱의 식구들은요, 이제 그 가나안 땅에 들어와 가지고 이제 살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크게 축복하셨죠. 여기 보면 7절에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우리 하나님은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하나님이 축복을 주셨는데 그 일들이 있죠. 네, 열악한 상황 속에서 애굽에 있으면서도 이렇게 넘쳐난 축복, 생육하고 번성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는 기적 같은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영혼이 잘 되면요, 범사가 잘 되고 번성케 되고 충만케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요, 5절에 보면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0이요. 그럼 후손들을 야곱의 허리에서 나왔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말이죠, 예, 그 아버지를 중요시 여겨요. 어머니도 중요하지만 이 자녀들에 대한 교육은 아버지의 책임이다, 이것입니다. 아버지가 가르쳐야 되는 것이에요. 엄마는 품고 잘 돌보고 그런 걸 하지만은 신앙 교육은 반드시 아버지가 시켜야 하는 것이죠. 예, 아버지가 하나님께서 받은 영적 권위를 가지고 자식들에게 신앙 교육을 확실하게 시켜야 하는 것이 아버지의 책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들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가정에서 어머니가 그의 아버지를 영적 권위로서 가정의 가장으로서 지위를 존경해주고 높여줘야 할 것입니다. 네. <clears throat> 왜 허리에서 나왔다고 그럴까? 엄마의 뱃속에서 나왔다고 그러잖아요. 아닙니다. 자식은 아버지의 허리에서 나왔다는 거야. 아버지의 허리에서, 엄마의 뱃속에서 나왔다. 그게 아니라 아버지의 허리에서, 아버지의 허리의 신앙, 신앙의 자식이다 된다는 것입니다. 허리에서 나오는 거야. 머리에서 나오는 거야. 머리에 들어있는 지식, 이성적인 지식 갖고 이렇게 자식이 나오는 게 아니라 허리에서 나오는 그 신앙의 그 허리에서 힘이 나온다 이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사는 그 유대인들의 생각은 뭐냐면 머리로 사는 게 아니다는 거예요. 허리로 사는 거예요. 허리 힘으로 사는 거다. 허리 힘으로 산다는 것은 머리도 중요하지만은 세상 육체 허리의 힘으로 세상과 맞짱을 뜨면서, 왜? 맞짱을 뜨면서, 야곱은요, 세상과 맞짱을 뜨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세상에 도망가지 않고 머리가 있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하나님 지식과 또 허리에 있는 힘으로 육체 온 것을 다해서 세상에 부딪히면서 현실을 이겨나가는 것, 뭐야? 그게 신앙의 힘이라고 알 수가 있어요.
그 신앙의 힘, 그렇기 때문에 그 허리의 힘, 곧 신앙의 힘을 자식에게 꼭 가르쳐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에 생육하고 여기 뭐예요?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는 기적 같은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세상은요, 머리가 좋았다고 머리로 사는 게 아닙니다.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돈으로 사는 것도 아니죠. 우린 뭘로 살아요? 허리의 힘, 곧 신앙의 힘으로 사는 것입니다. 세상과 맞짱을 딱 뜨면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이 주신 그 육체의 힘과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그래서요, 자식은요, 아버지의 허리에서 나왔다는 거야. 믿음을 전해줘야 되는 거야. 허리에 있는 힘, 믿음을 전해줘야 되는 거야. 세상은 믿음으로 이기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자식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오늘은요, 우리가 신앙이라는 것은 아버지로부터 배우는 거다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 신앙이라는 것은 허리의 힘이다. 머리 잘 굴리는 힘이 아니다는 것이에요. 예? 그냥 빨리빨리 굴리고 돌아다니는 힘이 기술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허리에 있는 그 신앙의 힘으로 세상을 이기는 이 대한민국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God bless you.